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여러분, 오늘 이번 시간 하루를 바로 최종 마감을 짓는 바로 삼성전자 아, 주가 전망으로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의 아, 정말 특별한 아, 그 염원과 아, 성원을 담아 아, 주가가 상승을 하든 또는 아, 오히려 이 매도세로 인한 하락세로 이어지든 정말 크게 아, 관계없이 아, 정말 제가 누누이 귀가 아플 정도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이 주식 수량, 네, 이 수량을 모아가며 현재 장기 투자 이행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아, 이에 따라 저는 우리 삼전 삼전불패 가족분들이 아, 정말 단 한 분이라도 이 주식 투자로 인해서 아, 스트레스를 받기보다는 오히려 이 복리 효과를 극대화시켜 나아갈 수 있는 정말 아, 좋은 기회를 잡아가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저는 누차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말씀을 드리지만 아, 주식 투자에 따르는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 아, 장기 투자에 따르는 이념과 개념을 잘 잡긴 했지만 막상 주가가 외인들의 수급에 따라 주가가 폭락장으로 이어지면 특히나 심적인 부담감을 가지시는 분들, 아, 단적으로 말씀을 드려서 어, 주린이 분들입니다. 네, 어, 단적으로 말씀을 드려서 이 주린이 분들을 위한 방송을 초점을 맞춰서 이행해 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저와 함께 나아간다면 저는 정말 주식 투자의 어, 초보 분들도 충분히 어, 굳건한 마인드 가치를 끌어올림에 따라 성공적인 주식 투자의 길로 진입해 나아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너무 주식 투자에 따르는 어려움이 찾아온다고 한들 크게 걱정을 하기보다는 오히려 한 주를 더 늘려 나아갈 수 있는 정말 좋은 기회를 잡아감에 따라 성공적인 주식 투자 길로 진입해 나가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주식시장 현황에 따라 아, 삼성전자 보통주와 우선주는 보합 장세로 이어지고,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아, 전체적인 큰 틀에 따라 어떠한 장세가 이어지고 있으며 아, 삼성전자의 특별한 이벤트까지 제가 소식을 가져왔기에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여기 첫 번째부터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 미국의 바로 소비자 물가 지수이죠. 어, 씨피아이를 앞두고 어, 이제 코스피는 이천사백육십 대에서 강보합, 환율은 십 점 구 원 급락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결국 이러한 증시 현황에 따라 정확히 말씀드리면 이천사백육십오로서 코스피는 개미 투자자, 즉, 어, 삼천팔백육십구 원어치를 팔아치웠지만 외인과 그리고 기관의 매수세가 장세를 이끌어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러면 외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어떠한 장세를 펼쳤으며 이러한 시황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그 부분을 한번 포인트 상태로 좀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는데요. 어, 일단 일 번부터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 오늘 밤, 즉, 아, 미국의 일월달 이 소비자 물가 지수, 어, 씨피아이가 발표를 앞두고 있음에도, 어, 전일 이제 반발 매수세 유입에 따라 상승을 했기 때문에, 아, 결국 미국 증시의 코스피도 동조화되고 있는 모습을 띄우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최근, 아, 다소 주춤한 기술주들이 반등을 하면서 증시 상승으로 이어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지난 일월부터 여전히 코스피는 이천사백팔십 선을 돌파하지는 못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미래 전망치에 따라 외인들의 수급이 한번 들어오기 시작을 한다면 정말 매섭게 큰 성장을 나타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크게 걱정을 할 필요 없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결국에는 반도체, 자동차 이러한 이제 시총 대형주들이 상승을 견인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아, 특히 챗 지피티 아, 열풍에 따라 바로 인공지능 미래 사 차 산업시대에 아, 산업권에 종사하고 있으며, 아, 결국에는 반도체 수요 증가에 따른 기대감에 아, 반도체 설계와 장비 업종이 동반 상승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하나 더 말씀을 드리자면, 어, 반도체 기업에게, 어, 세제 혜택을 지원하는 케이칩스법, 어, 논의에 따라 전망치에 따르는 기대치가 어, 상당히 긍정적으로 상호작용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제 증시 현황에 따라 점점점 시장과 업황이 좋아지고 있다. 아, 다시금 반등장을 불러일으킬 수 있기에 너무 크게 걱정하지 않고 꾸준히 주식수를 봐가며 장기 투자 이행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래서 결국 세계 주요 증시 현황에 따라 뉴욕의 삼 대 지수는 대략적으로 뭐 상당히 긍정적인 장세를 펼쳐 보였고요. 이에 따라서 일본의 니케이 둘도로 영 점 육사 퍼센트 상승, 그와 더불어 중국의 상해종합은 상당히 등하락의 편차를 보여주었습니다. 어, 지금 보시면 중국의 상해종합은 영 점 일오 퍼센트 상승, 그와 더불어 홍콩 항생은 영 점 일사 퍼센트 하락을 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와 더불어 영국, 프랑스, 독일은, 어, 상승을 했다. 이렇게 정리를 좀 하도록 하고요. 아, 결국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를 비롯한 대형주 종목들이 딱 한 종목, 즉, 아, 삼성바이오로직스 한 종목만 하락을 했으며 그 외 나머지 종목들은 상당히 긍정적인 장세를 펼쳐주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뭐 엘지에너지솔루션, 그와 더불어 뭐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 에스디아이 이러한 종목들이 대체적으로 상당히 좋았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결국에는 우리가 투자하는 삼성전자 어, 현재 육만 삼천이백 원에 영 점 사팔 퍼센트 소폭 상승을 했으며, 어, 등하락의 편차에 따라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살펴보시면 아시겠지만 외인들의 수급이 장세를 이끌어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이에 따라서 기관들도 이제 오늘 상당히 많이 들어와 주었을 것으로, 어, 생각이 들, 드는 가운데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보시면 역시나, 아, 외인들의 수급에 따라 사십일만 천삼백오십삼 주를 어, 매수를 따라 볼 수가 있겠고, 어, 확연히 금일, 어, 기관들의 매수세가 장세를 이끌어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지금 그동안 주구장창 팔아치웠던 기관들이, 어, 백삼십만 오천구백사백육십 주를 매수를 함에 따라 장세를 이끌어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장세 현황, 어, 체킹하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다음은 삼성전자 우선주입니다. 어, 우선주는 오만 육천오백 원에 상승과 하락장이 지속적으로 반복이 되고 있는 가운데 대략적으로 사백 원 상승을 하면서 상당히 긍정적인 장세를 펼쳐 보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이러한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다음은 삼성전자 우선주입니다. 우선주는 기관들이 팔만 팔천오백오십팔 주를 매수를 했지만, 아, 그만큼 외인들의 수급이 빠져나갔고 그에 따라서 주가는, 아, 하락장으로 이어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 우선주는 오히려 외인들의 수급이 빠져나갔지만 기관들의 매수세가 워낙 강하게 작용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아, 상승 마감 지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어, 삼성전자 뉴스, 어, 소식 두 가지 소식 나눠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떠한 이벤트가 발생을 했는지 한번 좀 보도록 하겠는데요. 일단 이제 갤럭시 에스 이십삼이죠. 이천이십삼 년에 따르는 이제 스마트폰이 새로 나왔는데, 일단 이제 사전 판매에 따라 백구만 대 역대 최다 울트라 모델에 무려 육십 퍼센트 상당히 많이 팔렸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사전 이제 판매 신기록을 기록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어, 이는 영업이익과 매출액을 한 번에 다시금 정말 크게 끌어올릴 수 있는 정말 좋은 기회를 맞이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 일단은 이제 직전에 최다 사전 판매 기록은 전작인 갤럭시 에스 이십이, 어, 지난해 이월달, 어, 팔 일간 무려 백일만 칠천 대를 판매할 정도로 정말 크나큰 인기몰이를 이, 어, 지금 이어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 매년, 어, 정말 이제 신기술에 따르는 그러한 제품을 만들어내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다음은 두 번째 소식입니다. 아, 이재용 회장 전년 대비 아, 배당금은 오백팔십육억 줄었어도 무려 천구백구십일억 원 일 위를 어, 기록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사실 실적에 대한 악화와 아, 경기 침체로 국내 주요 기업들이 이천이 년, 아, 이천이십이 년 결산일의 지급을 어, 결정한 결산 배당에 따라 아, 규모를 상당히 전년보다 줄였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재용 회장도 어, 배당금이 줄어들었다. 하지만 어, 세계 글로벌 시장에 따라 우리나라에서는 이재용 회장이 배당금을 가장 많이 받은 일 인 중에 한 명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개인적으로 이제 서-, 이제 회사의 내재적인 가치가 상당히 긍정적으로 작용을 한다면 어, 특별 배당금과 더불어 그냥 우리 뽀-, 특별 보너스, 어, 일 년에 네 번 지급이 되는 그러한 보너스를 받고 열심히 주식수를 모아가면 상당히 메리트 있는, 아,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좀 총 정리를 해봤고요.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